온라인 스타트 제십오 경주, 온라인 스타트 제십오 경주 출발합니다. 안지민, 조규태, 김종목, 황동규, 정세영, 이지수 선수가 펼칩니다. 온라인 스타트 제십오 경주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는 선수는 이 번의 조규태, 그리고 안쪽에 일 번 안지민 선수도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일 번과 이 번 스타트가 빨랐던 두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나가고 삼 위권 싸움에서 사 번, 사 번의 황동규 이어서 삼 번, 오 번, 육 번 순입니다. 선두 달리고 있는 일 번의 안지민 선수, 안지민 선수가 이제 이 턴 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, 이 번 뒤쪽으로, 일 번 뒤쪽으로 이 번, 그리고 이어서 삼 번에 김종목 선수가 올라갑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됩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바깥쪽으로 육 번, 오 번, 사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일 번의 안지민 선수, 일 번의 안지민 선수가 온라인 스타트 타임과 소개항주 타임 모두 앞서고 있는 선수였습니다. 대열의 변화 없이 일 번, 이 번, 삼 번 순, 특히 일 번의 안지민 선수와 이 번의 조규태 선수는 격차가 조금 많이 벌어졌고 삼 번과 육 번, 삼 번과 육 번의 삼 위권 싸움, 하지만 삼 번 김종목 선수가 조금 격차를 벌려놓은 상황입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순, 일 번의 안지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이어서 이 번과 삼 번, 육 번, 오 번, 마지막 사 번까지 결승선 통과 십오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